안녕하세요. 오늘 설명할 작품은 In A Dream, 꿈에 삼십이 카운트 포 Wall 레벨 beginner입니다. 섹션 일, 오른발 walk, hold, 왼발 walk, hold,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back, 왼발 sweep. 섹션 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왼발 weave step, behind side cross hold, 오른발 side hip sway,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무게중심 왼발. 여기까지가 섹션 이입니다. 일과 이 카운트 연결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오른발 rumba box, side, together, forward, hold, 왼발 side, together, back, hold. 여기까지가 삼 번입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오른발 coaster step, back, together, forward, hold, 왼발 forward 해놓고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왼발 forward, hold. 여기까지가 섹션 사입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카운트 연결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섯 번째 wall과 열한 번째 wall에서 restart가 한번 있습니다. 십육 카운트 끝나고 다섯 번째 wall 열두 시 방향에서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시고 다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세 시 방향에서 열한 번째 wall 끝나고 restart가 있습니다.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시고 열두 번째 wall을 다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